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공공보건의료법상 모든 의료기관은 소유, 지역 계층에 관계없이 국민의 보편적인 의료 이용을 보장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활동을 해야 한다고 정의하고 있긴 하나, 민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의료 서비스를 국가가 책임지고 모든 국민에게 제공해야 하는 의료를 수행하는 것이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입니다. 따라서 메르스, 코로나 등의 감염병에 대한 예방과 진료를 기본으로 필수적이나 업무의 강도나 위험도에 비해 보상과 보호가 따르지 않아 의사들이 기피하는 의료 분화로 지역의 미충족 의료 서비스, 특히 예를 들면 심장, 뇌혈관 질환, 중증 외상 등 응급의료 같은 필수 중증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따라서 충주의료원은 공공의료기관에서 역할과 아울러 지역 상급병원으로서의 의료 수준 향상과 진료 역량 강화를 위해 전문화와 대형화가 필요합니다. 대형화 전문화를 함은 세부 전문 진료 과목 진료와 아울러 복수 의료진의 진료가 가능하도록 병원의 규모를 확충하여 심뇌혈관센터, 응급의료 및 중증외상센터, 농어촌 지역의 환자 발생 빈도가 많은 소화기병센터, 척추관절 전문센터 등을 확충하여 운영함을 뜻합니다. 충주의료원의 대형화 전문화를 기하여 감염병 등 공공의료와 지역 맞춤형 미충족 의료 서비스, 특히 필수 중증 의료 서비스 등 세부 전문 과목의 양질의 진료를 위하여서는 우수한 의료진의 영입과 기존 의료진의 선진 의료에 대한 교육 훈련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여 충주의료원은 대학 교수급 의료진 4명을 포함 우수 의료진 11분을 초빙하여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부족한 의료진 초빙과 선진 의료에 대한 교육 훈련을 위하여 국내 유수의 대학병원과 모자병원 협약, 진료협력 MOU를 맺고 진료 자문, 초빙 진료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주지역 일원에는 유해인자에 노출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근로자의 건강보호 유지를 위해 필수 의료 서비스로 충청북도 북부지역 대상 근로자 수가 36,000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비록 연 3억 가까운 적자가 예상되나 대표적 지역 필수 미충족 의료 서비스로 충주의료원이 대학교수급 전문의 2분과 10여 명의 임상병리사, 간호사 등 지원 인력을 확충하여 특수건강검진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말씀드리면 감염병 예방과 진료 등 공공의료와 지역사회 필수 중증의료 서비스를 포함한 미충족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한 상급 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 수행을 하기 위하여 복수과 진료 및 세부 전문 과목 진료를 위하여 병상을 증설하는 병원의 대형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정리되면 5월 하순경으로 알고 있는데요. 충주의료원 비전 2030 선포식과 아울러 향후 수립된 발전 계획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1937년 도립청주병원 충주분원으로 개원, 1952년 도립충주병원, 1983년 충북 충주의료원으로 전환, 충청북도 북부 지역 주민에 대한 보건 향상과 지역의료 발전을 위해 진료사업, 보건교육사업, 질병관리 및 예방사업, 공공보건의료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수행하여 왔습니다. 이에 앞으로도 공공보건의료사업과 필수 중증의료 서비스를 포함한 미충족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충주의료원 임직원은 지역 주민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지역 주민의 많은 관심과 조언, 격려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